어디 갈 거야? 뭐야 저 빨간 옷. 헉, 두 명이야.
와, 저기 낙하 보여?
쟤네 어디가?
어,
주유소에서?
뭐야, 주유소 안 먹는데?
싸운다.
오케이, 총이다.
뭐하냐?
이런 핑티야.
아, 쟤네 짤집. 나이스. 나 후라이팬 가지고 싸우겠다.
아빠 저것 좀 잡아줘.
어? 난 후라이팬밖에 없는데?
잘해.
아,
아빠 좀 계속 싸줘. 아.
아, 망했다.
태그, 태그, 태그. 먹고.
잠깐만, 장전.
처음부터 그거 먹을 거야. 또 살린다. 아, 태그 나부터 살려.
어디 있어?
태그 나부터 살려.
들어갔다.
야, 죽였냐?
응?
아니요, 아니요. 살리고 있어요, 쟤네.
나 탄도 없는데.
총알이 이렇게 없을 줄이야 몰랐어. 어, 온다. 이쪽으로 온다.
오케이, 총 있는 죽였다.
아, 그래?
내 쪽에 있어,
아닌가?
그럼 배찌네, 배찌.
지금 내 앞에.
총 있는, 좀 배터리에서 총 있는데?
쟤도 총인데? 죽였고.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한 대 쳤는데 죽었어.
나이스, 뭐야.
피 없었나봐.
와, <laughs>
어.
죽었냐?
얘 인성질 해야지. 어디 갔어?
죽였어? 기절했어?
시켰어요. 어디 갔어?
어디였어?
어디 갔니? 어디 있지? 어?
아, 여기 있다.
컨테이너 밑에 있지 않아.
여기 집 와봐요.
어.
아니, 아빠 죽이지 마.
어.
아니!
외삼촌 버기 타고 일단 제 쪽까지 와봐요. 어, 글라이더 있는데? 글라이더 타자. 이지?
아니? 네, 기름이 없을걸?
불안한 것 같아. 나 기름 있어. 하나.
어. 아빠 글라이더 박으면 안 돼, 아빠. 글라이더 절대 박지 마.
아, 글라이더 오랜만이다, 진짜.
아빠는 저거 타고 간대.
빠졌다, 이거.
응.
안 빠지나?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사정없이 쏘는 거 봐.
상승! 상승!
너무 상승만 누르지 마.
상승!
너무 상승만 누르지 마. 그럼 속도 줄어.
안 누르고 있어, 지금. 지금 안 누르고 있어.
와, 총 겁나 쏴.
와, 됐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죽을 뻔했어. 오.
저기 있다.
아, 여기 또 위험한데. 어, 시체들 왜 이렇게 많아? Oh my god. 오토바이 타고 온 놈 있다. 나랑 마주쳤어.
나 모르는 건가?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아니, 법무관인 날 보고.
Oh my god. 나 죽었어.
아.
아.
아빠 왜 혼자 가서 죽었어? 아빠 왜 거기 갔어? <laughs>
야, 스나이.
S9을 왜 가?
아, 막 달렸지. 본능.
얘 어디 있는 거야?
<laughs> 뭐야, 차에 치여 죽었네, 아빠.
어,
<laughs>
질주의 본능. 아니야, 오토바이하고 막 그 버기 탄 애들이 있는데 겁나 갈겼어. 나 쫓아왔어 막.
아, 야, 좀 나와봐.
그러니까 아니 아빠 차에 치여 죽었다고 뜨는데?
씨.
아, 기절하고서 애들이 차로 치웠나 보다.
아, 홧김에 그렇게 떴나?
어.
뭔가? 몰라.
오, 잘 던지는데? 태규야, 야구선수 한번 해보면 어때?
네? 싫어요.
맨날 야구 선수래.
싫어?
모르겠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럴 땐 기다리는 게 좋아.
짠두상은 옥상인 것 같은데.
어, 옥상이다, 옥상.
어, 옥상이다.
옥상이다.
어? 저기 안 죽네?
와, 후라이팬.
어디?
역시 엉덩이 보호대 필요해.
그냥 붙으래.
뭐 화염병 없어?
그래, 내려왔어.
응.
떨어졌어. 너가 먹어. 너가 옥상 먹어.
그럴 거야. 어디 갔니?
어, 자기장이 저쪽으로 하니까 저쪽으로 가겠지. 어, 버기, 버기, 버기.
어, 저기 있다.
바보.
어떻게 잡아, 이거?
그렇지.
<laughs> 그렇게 잡으면 되는 거야.
<laughs>
<laughs> 그럼 나 이거 죽겠는데?
<laughs>
할 수 있어.
800m 가야 돼.
할 수 있어.
800m 가야 돼.
500m.
800m 가야 되는데? 아, 자기장 바뀌었구나.
아, 죽었다.
아, 빠지긴 하겠네.
아파.
아.
빠지면
야, 제발.
아니야, 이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지 않아, 이거?
제발. 제발 한 번만 그거 도핑, 도핑.
바로 총 쏠 거야.
도핑 한 번만. 살았다.
도핑 조금 남아있는데 살았네.
오,
근데 나 한 대 맞으면 죽는 각이야.
꿍꿍.
됐다.
바로 이제 총 날라올 거야.
<laughs>
어!
아이고.
홀리, 홀리, 홀리.
낙하 완료. 어, 저거 뭐야? 저기 한평집에. 나 봤나?
너 쏜 거야?
나 봤다. 두 명이야.
뭐야?
차 타고 온다. 어, 잠만. 에바야.
너 쏜다.
에바야. 제발, 제발.
야, 네 옷 색깔이 눈에 잘
아, 양각이다, 이거.
제 에반데?
띄어. 네 옷이. 제,
네.
엎드려, 차라리. 저 뒷각 안 나오게. 아니, 거기 말고.
버려, 씨.
그렇지.
그 여기 뒤에 있어가지고 한평집에.
그러니까 거기 각 안 나오게 엎드리면 각 안 나와.
사람 있다.
어디 사람 있다고?
저 오른쪽 능선에 능선.
능선은 알아. 능선 아까 차 갔잖아.
응.
다시야. 아, 저기 연막 있는데 저기. 와, 저기
저기
오.
위에 연막도 있고 앞에 연막도 있는 거.
오른쪽에 저 차 터진 거 있잖아. 차 터진 쪽에 사람 지나갔다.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봤어.
어,
오른쪽에. 아, 저기 돌에 있다.
차라리 오른쪽이나.
차라리,
나 안 써, 나 안 쏜다.
야, 일단 숨어 있어봐.
거기 맞는가?
아, 자기장 2m. 아, 진짜.
아니야, 괜찮아.
어떻게 해야 돼?
야,
왼쪽, 왼쪽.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네가 죽이는 게 안 나냐? 아, 오른쪽에.
야, 오른쪽부터.
어, 오른쪽에 죽여도 되겠다. 한 방에. 오우, 나이스.
그렇지.
<laughs>
왼쪽에 보이지?
어.
잠깐만, 나 뚝배기 어디 갔어? 아, 나 이거 안 보이게 했다.
야, 야, 왼쪽.
어, 잠만, 뭐야.
어.
아, 오른쪽에 있었어.
야야야야, 너 뭐, 피 채워.
쟤 양각 잡는다. 양각 잡는다.
피부터 채워.
근데?
왜? 쟤 잘 쏴.
근데 저거 SR이야, 저거 SR이야. 조심해야 돼.
가야 된다.
아, 망했.
지금 가야 돼. 지금 타이밍이야. 어.
아, 아까비.
와. 다 왔는데.
아깝다.
까비.
잘했어.
아, 점점 킬뎃은 떨어지고, 점수는 똑같고.
3등이네.
뭐지? 나 총.
성 초먹고 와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AK.
아.
여기 얼른, 얼른.
어?
갑니다, 갑니다, 예.
오케이.
잡았어? 끝이야?
어, 한 명 잡았어.
아니, 고라니.
어.
아니, 여기 있어.
야, 얘랑 싸울까?
여기 버기 탄 놈이 있어.
얘 싸울까? 주먹질 할까?
버기 탄 놈이 있어요.
나 일단 총이랑 배율도 있어.
야, 나와라. 화컷. 얼른 와, 얼른.
쟤 도망간다, 이제.
가고 있어, 지금.
여기 버기 타는 놈이 있어.
가속까지 밟고 있어.
이게 난 뭐가
도망갔어, 도망갔어.
에? 쟤 미쳤네?
네,
어,
총소리.
아니.
아빠, 날 밀면 어떡해! 아빠!
야, 빨리 먹고 가. 자.
총소리? 나 싸운다?
나 5탄 좀 줄 수 있니?
나 260번.
아니, 뭐야?
어, 잠깐만, 성우야.
이쪽으로 와.
나 아빠, 아빠.
성우 죽었어.
일단 차.
빨리 와.
거기 왔다.
나도 일단 차
아, 진짜.
아, 상우 자리.
아, 왜, 뭔 소리야? 아니, 아빠, 아빠, 피하지 마, 피하지 마, 아빠, 거기.
어, 외삼촌 죽으면 안 된대? 나 M16인데, 총?
아빠?
아,
아, 내가 이래. 아, 진짜.
우리 장난치다가 꼭 이렇다.
연료를 쓸 거야.
아, 우아즈.
저기 우아즈야.
왜냐면
어, 내 앞에.
끝까지 있는데?
잠깐만. 나 M16이야.
우아즈.
아니, M16으로 어떻게 싸우라고.
아, 이 빨간 노란한테 아까 죽었어.
아니, M16 진짜 미쳤냐고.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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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탱크에서 멈추지. 왜 걸로 가?
뭐 사람 있다. 망했다.
얘네야.
우후.
아니다. 큰일 났다. <laughs> 다구리 맞았다. <laughs> 다구리 맞았어.
아니, M16으로 어떻게 싸워.
했는데.
야, 이제 삼촌은 밥 해야 돼. 니네들끼리 놀고 있어. 알았지? 삼촌 밥 해야 돼. 삼촌 밥 해야 돼.
삼촌 밥 해야 돼. 삼촌 밥 해야 돼. 삼촌 밥 해야 돼.